그리고 저희 중계석에는 외인구단을 이끌고 있는 최고의 리더 김현철 감독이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저기요, 잘못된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외인구단을 이끌고 있는 예, 감독 겸 구단주 겸 예, 단장 요 세 가지 있고 예, 입법, 행정, 사법을 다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좀만 줄여주시면 안 될까요? 네.
우리 팀에서.
감독이자 구단주자 단장 역할을 하고 계시는 김현철
예.
네.
선수를
예.
아, 예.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예, 예.
어떻게 오늘 외인구단 팀이 승리가 절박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아, 절실하죠, 사실.
네.
예, 지금 뭐 마지막 경기죠.
네.
예, 지금 뭐 풍전등화인데, 어쨌든 간에 이 경기에서 왜요?
네.
왜 웃어요?
아, 문자가 나와가지고 굉장히
풍전등화가.
예.
놀랐습니다.
나는 문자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사람들이 자꾸 그러는데 저는요,
<laughs>
아우, 굉장히 좋아하시고, 어,
지금 지휘자 하고 있고,
아, 네.
알죠.
예, 그리고 예, 대학 교수고 이러기 때문에 저는 말이죠.
아, 네, 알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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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 네.
예, 문자 좋아합니다.
<laughs>
우리는 정말 지금 예, 백척 간두야 우리 지금.
백척간두에, 네,
예.
예.
풍전등화 상태, 네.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아, 좋은데 지금 초반에 조금 예, 저희가 말리고 있어요.
네네. 네.
예, 그렇죠.
아, 네. 지리멸렬이 아닌가 싶은데요.
예?
네. <laughs>